미스스한 이야기, 오늘은 서울 UFO 격추 미수 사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UFO라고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외계인과 같은 발전된 문명이 지구를 찾아온다는 이야기가 바로 떠오르실 겁니다. 얼마 전 미국 국방부는 UFO가 존재한다고 인정했죠. 미국은 UFO 영상까지 공개하며 UFO가 어디서 왔는지는 아직 미스터리라고 말했습니다. 미국 국방부 보고서에 따르면 정식으로 보고된 144건 중에서 18건은 극도로 특이한 비행을 보였다고 하죠. 추진 수단도 분별하기 어려웠고 일부는 바람을 거슬러 이동하거나 일부는 극초음속으로 비행하기도 했습니다. 바람을 거슬러 이동한다, 이 말은 분명한 비행체라는 말인데 추진 수단도 알 수 없는, 현재 우리가 설명할 수 없는 기술을 가졌거나 알 수 없는 무언가라는 말이죠. 당연히 사람들은 외계인 아니냐는 말을 했습니다. 일부 기사에서는 미국 국방부가 외계인의 존재를 인정했다는 말까지 나왔죠. 하지만 미국 국방부는 UFO를 인정한 것이지 외계인을 인정한 것은 아닙니다. UFO의 기원이 비지구라는 사실을 암시하는 어떤 증거물도 발견하지 못했다. 물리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잔해가 발견되지 않았으며 군용기 조종사가 UFO와 통신을 시도한 적도 없다고 말했죠. 외계인의 존재는 모르지만 UFO가 공식적으로 인정된 것은 상당히 충격적인 일이긴 합니다. 보통 우리가 접하는 UFO 영상과 사건들은 해외가 대부분입니다. 조선시대에도 UFO와 관련된 기록이 남아있기는 하지만 확신할 수 있는 증거는 없는 기록일 뿐이죠. 하지만 서울 시내 한복판, 그것도 청와대에서 목격된 UFO가 있습니다. 시간대도 퇴근 시간대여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목격했죠. 1976년 10월 14일 오후 6시부터 8시 사이 하늘을 올려다본 서울 시민들은 일제히 공포에 질렸습니다. 서울 강북 일대에 미확인 비행물체 UFO가 출현했기 때문이었죠. 목격자의 증언에 따르면 UFO는 한 개도 아닌 무려 10여 개였고 조명처럼 밝은 빛을 내며 일정 속도로 반원형의 대열을 맞춰 천천히 남아있습니다. 이 여러 개의 UFO가 최종적으로 향한 곳은 다름 아닌 청와대 상공이었습니다. 때문에 이 사건은 청와대 UFO 사건으로도 불리죠. 시민들은 혹시 북한에서 전투기를 내려보낸 것은 아닐까 하는 두려움에 휩싸였고 라디오 방송에 제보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MBC에서 라디오 진행을 맡았던 이수만은 실시간으로 제보를 받고 라디오로 청와대 상공에 비행물체가 있다고 알렸죠. UFO가 출몰한 시간이 퇴근 시간이었기 때문에 상당한 수의 서울 시민이 UFO를 목격했고 제보자가 너무 많아서 라디오 방송의 진행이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같은 시각 UFO를 발견한 수도 경비사령부 산하 방공여단은 얼마 안가 해당 비행물체에 대한 격추를 시도했죠. 방공여단은 매우 긴장한 상태였습니다. UFO가 대한민국의 수도인 서울 상공에, 그것도 청와대 상공에 출현한 것은 처음 있는 일인데다 당시 동북아 정세는 아슬아슬한 상태였거든요. 불과 2개월 전 판문점 도끼 만행 사건이 일어난 데다 한 달 전에는 소련 조종사가 일본 홋카이도 방공망을 뚫고 하코다테 공항으로 착륙해서 망명한 사건이 발생했기 때문에 당시 군에서는 UFO라기보다는 전쟁 상황 혹은 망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방공여단은 국토를 침범한 비행체들에게 발칸포로 추정되는 대공포 사격을 시작했죠. 서울 시민들은 수천 발의 대공포가 UFO를 향해 십자포화를 날리는 모습까지 목격했습니다. 그런데 어째서일까요? 당시 UFO는 적어도 비행 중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 대도 격추되지 않았습니다.
10여 개의 UFO는 대열을 유지한 채 계속 밝은 조명을 비추고 있었죠. 심지어 특별한 반격도 움직임도 보이지 않은 채 가만히 있었습니다. 결국에는 서울 상공을 벗어나 유유히 사라졌죠. 서울 시내 상공에 있던 UFO는 사라졌지만 후폭풍은 엄청났습니다. 일단 격추 과정에서 떨어진 유탄에 맞은 시민 1명이 사망하고 31명이 부상을 입는 인명피해가 발생했죠. 당시 고등학교 2학년이던 한 피해자는 학교를 마친 뒤 사격이 멈췄을 때를 틈타 집으로 가려고 했는데 100m쯤 걷던 중 무언가가 날아들었고 누가 내 어깨를 둔기로 내려친 것 같은 고통이 찾아왔다. 어깨에 손을 넣었더니 피가 줄줄 나더라. 그 순간 아, 총에 맞았구나라고 생각을 했고 간신히 정신을 차리고 집까지 가니 부모님께서 경찰서에 가야 한다라고 말씀하셨다고 말했습니다. 또 한 가지 문제, 진짜 문제는 우리 군의 대규모 대공포 사격에도 불구하고 UFO가 단 하나도 격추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군사작전 실패이죠. 이튿날 국회 국방위원회가 긴급 소집됩니다. 국방부와 교통부는 조사 결과 전날 서울 상공에 나타났던 UFO가 노스웨스트 항공보잉 707 화물 전세기 한 대이고 이 민간 항공기가 청와대 상공 비행 금지구역으로 들어온 탓에 위협 사격을 했다고 발표했죠. 국방부의 설명에 따르면 이 비행기는 14일 김포공항에서 이륙해 일본 오사카로 향하던 중 항로 착오로 인해 비행 금지구역을 침범한 것으로 판명됐습니다. 어떤가요? 여러분은 이 말을 믿을 수 있으신가요? 적어도 목격자들과 부상자들은 이 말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자신의 눈으로 똑똑히 기체가 한 개가 아닌 것도 보았고 정부의 발표로는 설명할 수 없는 게 너무 많았으니까요. 일단 외국 국적 민항 화물기가 비행제한 구역 내에서 장시간 비행을 했다는 것 자체가 믿을 수 없는 일입니다. 특히 대공포 사격에도 화물기가 아무런 피해도 입지 않았다는 점은 더 말이 안 되죠. 음속으로 가는 전투기라면 모를까, 스텔스기라면 모를까 가만히 떠있는 민항 화물기를 군대가 격추하지 못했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정부가 발표한 기체인 보잉 707의 경우 최대 속도가 마 0.8 정도이죠. 게다가 당시 노스웨스트 화물기는 위협 사격을 받았던 사실 자체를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당시 기록에 따르면 오후 6시 4에서 9분 관제사에서 노스웨스트 화물기에 그대로 향하면 금지구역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있다는 경고를 남겼습니다. 정부가 밝힌 대공포 발사 시간은 6시 12분으로 관제 기록보다 3분이 지나 발생했고 또한 6시 39분에 또다시 사격을 가했죠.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당시 노스웨스트 비행기는 앞서 관제사의 경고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3분 뒤에 비행 금지구역을 날았으며 약 30분 뒤 격추 시도를 당하는 와중에도 계속해서 항로를 유지했다는 겁니다. 이건 도무지 말이 안 되는 일이죠. 또 다른 의문점은 UFO의 개수입니다. 당시 목격자 중 한 명인 안희석 씨는 서울 서대문구에 위치한 금화산 중턱에서 정체 모를 불빛을 목격했습니다. 서둘러 집으로 향했다는 안 씨는 불빛이 보였다. 사람들이 아파트 현관에 모여서 웅성대고 있는데 불빛이 올라가는 방향을 봤더니 빛이 보였다. 별은 아니었다. 일정한 간격으로 서울을 쫙 포위하는 형태였다. 대공포는 거기를 향해 쐈다. 12개가량 센 것으로 기억난다. 절대로 별이 아닌 불빛이 서울을 향해서 아주 천천히 움직였다. 진행 방향이 청와대 쪽이다. 서대문 금화산 뒤가 바로 청와대다라고 증언했습니다. 당시 언론은 비행 금지구역을 침범한 건 미국의 화물기 한 대였고 대공포 사격은 그 비행기를 향한 것이라고 보도했지만 안희석 씨는 당시 하늘을 뒤덮은 비행물체가 12개였다고 증언하며 그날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안희석 씨의 기억과 언론 보도가 판이하게 다른 것이죠. 또 다른 목격자들의 증언 역시 안희석 씨의 기억과 비슷했습니다. 시인 박모 씨는 저녁 시간에 라면을 먹고 있었는데 바로 머리 위에서 발칸포 소리가 나더라. 전쟁 났나 하면서 뛰쳐나갔다. 북악산 방향으로 비행체가 떠 있었다. 비행기도 아니고 굉장히 궁금했다. 급히 셌을 때 10개는 넘었다. 부연 발광체가 어떻게 저렇게 일정하게 떠있지 했다. 인공위성은 반짝반짝해서 식별이 가능하지 않나. 인공위성은 분명 아니었다라며 당시의 기억을 설명했습니다. 그날을 생생히 기억하는 수많은 목격자들은 당시 언론에 보도된 정부의 발표에 대해 사실이 아니다라고 입을 모아 말했죠. 세 번째 의문점은 당시 사건에 대한 기록이 전혀 남아있지 않다는 겁니다. 대한민국 수도인 서울 한복판에서 벌어진 사건이고 무려 청와대 항공위로 미확인 비행물체가 날아들었기 때문에 격추 시도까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정부의 관련 기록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다는 건 매우 이상한 일이죠. 즉 정부의 사건 은폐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도 2020년 11월 7일 창사 특집으로 청와대 UFO 사건에 대해 다루었는데 제작진이 입수한 미 국무부 기밀 문서와 당시 언론에 보도된 해당 항공기의 교신 내용에 따르면 비행물체의 비행금지구역 침범 추정 시간과 보도에서 확인된 첫 사격 시각은 다소 차이가 있었습니다. 이 말대로라면 우리 군은 비행기가 나타나기도 전에 사격을 했다는 것이죠. 모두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대체 서울 시민들이 목격한 10개가 넘는 UFO는 무엇이었을까요? 당시 정부는 왜 사건을 은폐한 걸까요? 목격자는 있지만 기록은 없는 사건, 서울 UFO 격추 미수 사건에 대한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